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오늘은 Restaurant Revitalization Fund, 이 요식업에 대한 grant 프로그램이죠. 지난번 조 바이든 행정부의 1.9조 달러 3차 경기부양책에 들어갔던 내용이었었고요. 요식업이라고 하면 뭐 숙박업까지 포함하는 레스토랑은 물론 포함되고요. 이런 업체들에 대한 grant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SBA로부터 곧 공개될 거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 플랜에 대한 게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다만 이와 관련해서 National Restaurant Association이라고 하는 뭐 전국 요식업 협회 정도가 되겠죠. 여기서 자주 묻는 질문의 형태로 그 법안의 내용에 대한 걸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최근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이번 주 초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병행해서 SBA에서도요. 이달 말까지는 이 application process를 시작하겠다라고 공개하면서 동시에 그 draft application form을 공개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두 가지 FAQ 자주 묻는 질문과 draft application form을 보고 그와 관련한 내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grant 프로그램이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특히 이 자격을 갖춘 요식업체들에게 있어서는 뭐 갚지 않아도 되는 그런 프로그램일 뿐만 아니라 grant니까요. 더 나아가서 뒤이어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겠습니다만 지원 프로그램이 SBA 웹사이트에서 열리고 나면 첫 21일 동안은요, 선착순으로 우리와 같은 minority owned 비즈니스들에게 우선적으로 기회를 준다고 했으니까요. 그 부분 감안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놓고 지원 프로그램이 열리면 바로 지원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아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식업 협회죠. National Restaurant Association이라는 데서 최근입니다. 4월 9일, 지난주 말이었죠. 공개한 자주 묻는 질문인데요. 다 살펴보진 않고 중요한 것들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 eligible entity냐, 어떤 업체들이 자격을 갖느냐인데요. 뭐 레스토랑, 그렇죠? 그 다음에 뭐 food stand, food truck, food cart, bar, 그 다음에 라운지, 그 다음에 숙박업도 포함이 되네요. 그리고 베이커리, 물론 베이커리 또 숙박업 같은 경우는 특별히 추가되는 요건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해당되시는 분들 직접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격을 갖추지 못한 그 업체들에 대한 조건인데요. 우선 20개 이상의 장소에서 비즈니스라는 뭐 말하자면 큰 요식업이 될 텐데 이들은 해당이 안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huttered venue operation이면은 이게 또 최근에 다른 그 지원 프로그램으로서 뭐 그 극장이라던가 이런 쪽에 대한 또 지원 프로그램이 있죠. 여기 해당되는 그 grant를 받는 업체들은 자격이 안 된다라는 것이고 또 상장회사들은 안 된다라는 것, 그리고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지 않는 업체들은 자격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또한 주정부나 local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또는 운영하고 있는 그런 비즈니스도 자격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언제부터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조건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PPP나 EIDL 같은 경우는 뭐 언제부터 비즈니스가 존재하고 operation을 해야 된다 이런 조건이 있잖아요. 이에 반해서 이 레스토랑 프로그램, 이 요식업 grant 프로그램에는 특정한 조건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뒤이어 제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grant 금액을 산정하는 방식이 2019년도에 총 revenue 마이너스 또 2020년도에 총 revenue죠. Gross revenue이다 보니 기본적으로는 2019년도 full year에 operation을 하는 그런 업체들을 가정하는 것 아니겠냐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2019년도 연중에 오픈을 했거나 아니면 2020년도에 열었거나 또는 심지어는 지금 지원 단계에서 오픈하지 않고 준비 단계에 있는 그런 요식업까지도 포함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 나오죠. 20년 1월 1일 이전에 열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전히 eligible 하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또한 이와 같은 entity들, 어떤 entity냐면 열었거나 아니면 planning to open, 그러니까 2020년 1월 1일 이후에 열었거나 열려고 준비하는 업체들까지도 자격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뒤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업체들에 대해서 주어지는 grant 금액은 그때까지 발생한 비용에서 그때까지 발생한 gross receipt이니까요. 결국은 이 금액, 뭐 PPP는 논외로 하면 받을 수 있는 grant 금액이 플러스가 나오기 위해서는 비용이 revenue보다 더 높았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손실 상태에 있는 그런 업체들에게 grant를 제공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질문으로 maximum 금액이요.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업체당 1000불에서요. 그리고 500만 불, 굉장히 크죠. 그리고 또한 이 location별 500만 불이고요. 아마 해당되시는 분들이 그다지 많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 또 업체, entity로 놓고 보면 10 million, 1000만 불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질문으로요. PPP를 받은 업체들, first draw, 그러니까 1차 또는 2차 PPP를 받았다 하더라도 여전히 요식업 grant를 받을 수 있느냐인데요. 답은 yes입니다. 그러나 받을 수 있는 grant 금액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차감됩니다. 뒤이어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비즈니스가 자격이 되느냐? 자격됩니다. 그 다음으로 질문이 이 affiliation rule이 apply 되느냐? 이 말은 예를 들어 내가 여러 개의 요식업체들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로 뭉뚱그려서 제약을 두겠느냐라는 건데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또 프랜차이즈 업체들 중에 나는 franchisee로서 eligible 한데 만약에 내 franchisor죠. 굉장히 큰 프랜차이즈 업체일 경우에는 public company일 수도 있잖아요. 여전히 내가 한 명의 franchisee로서 자격을 갖추느냐라는 질문인데요. 답은 yes입니다. 자, 그 다음 질문으로요. 실제 지원 단계에서 어떤 서류들을 제출하는지에 대한 건데요. 첫 번째로요. IRS Form 4506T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내가 납세자, 납세 법인으로서 타인으로 하여금 IRS에 내 납세 자료를 볼 수 있도록 허가해 준다는 그런 서류인데요. 말하자면 SBA로 하여금 내 실제 비즈니스에 관련된 tax 정보가 SBA가 이 IRS에다가 요청해서 볼 수 있도록 허락해주고 동의한다라는 그런 양식인 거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내 gross receipt를 증명하는 서류들인데요. 익숙하시겠지만 business tax return이라던가 아니면 자영업자일 경우에는 1040의 Schedule C 뭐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죠. Bank statement도 제공해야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으로요. 14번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건 선착순이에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고 저도 역시 궁금했던 그런 사항이었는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떤 식으로 선정할 것인지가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인데요. 선착순입니다. 보시다시피 in the order in which applications are received, 지원서를 받는 순서대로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결국 선착순일 텐데 특히 중요한 것은요. 첫 번째 21일 동안 애플리케이션이 열리고 나서 21일 동안에는 Woman Owned Small Business, 그러니까 여성들이 소유했거나 아니면 베테랑, 상위 군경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또 중요할 텐데요. Socially and economically disadvantaged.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받는 뭐 이런 업체들이 우선적으로 지원할 수 있고 이들에게 우선적으로 priority를 준다라고 하는 거니까요. 반드시 미리 준비를 해놓고 애플리케이션 과정이 열리면 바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에 대해서 27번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그 부분 먼저 살펴보면은, 자, 우리가 뭐 여성이 소유했다거나 아니면 군인들, 베테랑들이 소유한다라는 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도대체 이 socially and economically disadvantaged 이게 뭘까라는 그런 궁금증 가질 수 있을 텐데요. 뭐냐? 특히 중요한 것은요. social and economic disadvantage가 모두 충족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으로 첫 번째, 그렇다면 socially disadvantaged 그러니까 뭐냐? 간단하게는 minority를 말하고요. 우리와 같은 Asian Pacific American도 포함이 된다. 따라서 우리는 자격을 갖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conomically disadvantaged라는 건 뭐냐? 같은 지역에서 내가 어떤 제한된 자본, 크레딧으로 인해 동등한 경쟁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여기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역시 우리가 여기 해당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해석을 해서 먼저 priority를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거기 priority에 해당이 되는 지원자로서 미리미리 지원해서 빨리 선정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요. 15번은요. 은행이라던가 이런 금융기관들을 통해서 지원하는 거냐? 그거 아니고요. 마치 우리가 EIDL을 진행했듯이 SBA의 직접 웹사이트를 통해서 지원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내용입니다. 얼마나 내가 받을 수 있는지의 계산 방식인데요. 우선 2019년도 full year, 2019년도 이전부터 operation을 했었던 그런 entity들은 19년도의 총소득에서 20년도의 총소득을 차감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PPP loan을 받았다면 1차, 2차 모두 합한 PPP loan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이 grant 금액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요. 2019년 연중에 오픈된 업체들에 대해서는요. 간단하게는 average monthly sales, gross receipt을 구한 다음에 이걸 annualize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2019년 동안에 영업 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인 기간을 실제 영업 기간, month로 나눠서 그걸 annualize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2020년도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PPP loan을 차감해 준다는 것도 역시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2020년도 또는 2021년도에 여는 업체들, 앞서 잠깐 설명을 드렸죠. 심지어는 아직 열지 않고 준비 단계에 있는 업체들까지도 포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는 Eligible expense, 그러니까 우리가 grant를 받았을 때 사용되어야 하는 그런 항목들이 될 텐데 그와 같은 비용을 다 구하고요. 그리고 그때까지 발생한 gross receipt, 수입이 되겠죠. 그 차액만큼을 받는다라는 건데 결국 이 말은 내가 비용이 실제 그때까지 발생했던 revenue보다, 그 수입보다 더 높아야 된다는, 손실 상태여야 된다는 뜻이고요. 여기서도 역시 PPP loan을 받은 게 있다면 제외한 금액만큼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20번 질문으로요. PPP loan을 받았거나 아니면 내가 EIDL을 받았다고 하면 이게 나의 gross receipt를 구할 때 포함이 되는 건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에 대한 답은 그렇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 아직까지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나온 건 아닙니다만 아닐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답입니다. 자, 그 다음 질문으로요. PPP loan을 차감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작년도에 1차 PPP를 지원했다가 그때 revoke 하는 거죠. cancel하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불이익을 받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EIDL을 받았다면 EIDL loan 또는 grant 금액 또한 전체 이번에 레스토랑 grant 받는 금액에서 차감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 그렇지 않다. EIDL advance도 마찬가지로 차감할 필요 없다. PPP는 받은 만큼 grant 금액에서 빠진다라고 했죠. 그러나 EIDL은 그렇지 않다라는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우리가 ERC, ERTC라고 지금 써 있는데요. ERC, Employee Retention Credit인데 이걸 진행하는 분들께서도 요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 나 이거 grant 받아야 되는데 ERC 같이 못한다라고 하는데요 라는 그런 질문 꽤 많이 받았거든요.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ERC 받았어도 grant 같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eligible한 expense, 이제 뒤이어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여기에는 payroll, 말하자면 grant를 받고 나서 이걸 어디에 써야 하는지에 대한 자격인데요. Payroll로 써도 되고 또 렌트, utility, 기타 등등 재료비 뭐 쓸 수 있는데 이 중에 이 grant를 받은 금액은 이 ERC를 계산할 때 쓰인 payroll 지급에는 중복해서 쓸 수 없다라는 그런 조건만 있는데요. 이 부분은 그렇게 충족하기 어려운 조건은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eligible expense가 payroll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어서 eligible expense가 뭔지에 대한 질문으로 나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ayroll 포함이 되고요. 렌트 비용 포함이 되고요. utility도 포함이 되고요. 또한 요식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원재료비가 있겠죠. Food and beverage expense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supplier cost도 포함이 되고요. 기타 운영비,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broad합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ERC를 받았을 경우 못하는 거 아니고요. ERC 산정에 포함이 된 payroll은 이 eligible expense에 포함이 안 된다라는 그런 제약 조건만 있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eligible expense가 굉장히 광범위하고 많기 때문에 실질적인 제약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의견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eligible expense를 grant를 받고 나면 이 eligible expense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사용해야 되느냐? 2020년 2월 15일부터요. 2021년 말까지인데요. SBA는 그러나 이걸 연장할 것이다 라는 뜻을 밝혔고요. 이에 따르면 2023년 3월 11일까지로 연장될 것으로 보여진다 입니다. 그러니 기간 면에서도 cost eligible expense의 범위도 충분히 광범위할 뿐더러 기간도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grant 프로그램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실제 grant 산정 기준도 높고 그리고 eligible expense에 대한 범위 그리고 기간도 굉장히 길다 보니 이건 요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진행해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30번이요. 만약 내가 다 쓰지 않거나 이 eligible expense를 다 쓰지 않거나 아니면 사업장을 닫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Return 해야 됩니다. 반납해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입니다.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것으로 이렇게 grant를 받았을 경우에 이게 과세 소득인지 taxable income인지에 대해서는요. 그렇지 않다. Taxable income 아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거 역시도 좋은 소식이죠. 자, 여기까지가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updated information이었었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SBA의 draft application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하나하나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 자주 묻는 질문에 나왔던 그런 사항들이 여기 다 포함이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뭐 이런 것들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오너에 대한 정보를 보여달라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형태의 회사냐라는 것. 그리고 이 비즈니스가 아까 전에 eligible하지 않은 비즈니스에 대해서 뭐 state owned, state operated 뭐 이런저런 거 있었죠. 그리고 뭐 20 location 이상이었을 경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답변해야 되는 것이고요. 어떤 업종이냐라는 거 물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뭐 문 닫았느냐 뭐 이런 질문들 해당 사항 없어야겠죠. 그리고 bankruptcy인 경우도 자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답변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PPP를 받은 적 있느냐에 대한 질문 있으면 있는 대로 답변해야겠죠. 1차, 2차 PPP 공통입니다. 그 다음에는 grant 금액을 산정하는 방식에 대한 worksheet라고 보면 되는데요. 앞서 2019년도 full year operation 또는 2019년도에 part year operation 그리고 2020년도가 돼서야 영업활동이 돼서 소득이 발생한 그런 업체들로 세 개로 나눴잖아요. 각각에 대해서 이거는 2019년도 full year operation을 한 업체들이 계산하는 방식이고요. 이거는 2019년도 연중에 개시한 업체들에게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2020년 1월 이후에 operation을 한 업체들, 특히 여전히 오픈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자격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가장 중요한 사안으로서 priority죠. 어플리케이션이 열리고 나면 첫 21일 동안에는요, minority owned 또는 여성분들이 소유한 또는 뭐 베테랑들이 소유한 업체들에게 우선권을 준다고 했으니까요. 여기 해당이 된다면 반드시 체크를 해서 미리 지원함으로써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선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류들, 제출에 필요한 서류들에 대한 내용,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4506T 있고요. 소득을 보여주는 그런 서류들, tax return들이겠죠. 같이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내가 뭐 문제 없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에 다시 한번 certify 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니까요. 살펴보고 해당 사항 있는 것들, 뭐 사실 다 이니셜 하셔야 될 텐데요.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요. 이런 부분들 잊지 않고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 내용이었었고요. 뭐 다시 한번 강조하는 바로서 grant 프로그램, 요식업, 레스토랑 또는 뭐 숙박업에 이르기까지 종사하시는 분들 이 기회 꼭 살려서 혜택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